에스겔서 <clears throat> 29장부터 32장까지는 그 애굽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 쭉 적혀 있습니다. 사실 지난 우리 30장까지 봤고 31장 건너서 지금 32장을 이어서 하는데 31장의 내용도 지금 방금 우리가 읽은 것과 같이 계속해서 애가를 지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에스겔 선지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살림의 그늘 같으며 키가 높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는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앗수르 사람들이라 하면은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 성이거든요. 니느웨 성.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그 요나가 니느웨 성을 예언할 때에 거기 수많은 사람들 아주 큰 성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만큼 앗수르 사람들이 당시에는 아마 또한 굉장히 강대했던 민족 중에 또 한 민족들이었습니다. 그 민족을 비롯해서 지금 계속해서 애굽을 예언하면서요, 그 주변의 여러 도시들, 지역들 계속 언급을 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집트의 8대 도시라고 하면은요, 놉이라는 곳이 있고, 바드로스라고 하는, 그리고 소안, 그리고 노, 그리고 신, 그리고 아웬, 그리고 비베셋, 드암느헤스 등이 있습니다. 좀 낯선 이름들이기는 한데 어떻게 보면 특히 이 도시들은 애굽의, 우리나라에 만약에 3대 도시가 있다, 그러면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요, 서울, 부산, 광주가 될지, 그와 마찬가지로 이집트에도 이집트 하면은 전부가 다 어떤 그런 부와 강력함이 이런 게 차고 넘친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주로 이런 중요 도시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멸망당하는 것을 예언을 듣게 됩니다. 대부분의 이 도시들이 의외로 어떤 도시의 특징이 있느냐면 화려하고 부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아, 나 시드니 가서 살았으면 좋겠다. 만약에 그런다면 여기 이런 데 가서 나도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도시들인데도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32절 이제 마지막 애굽에 대한 집중적인 이야기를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한번 보십시다. <clears throat> 2절에 보면 인자야 너는 애굽 왕 바로에 대하여 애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는 열국에서 젊은 사자에 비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 큰 악어라. 강에서 뛰어 일어나 발로 물을 요동하여 그 강을 더럽혔도다. 악어 이야기는 또 지난번에도 나왔었지만은 두 번째 또 악어에 대한 표현. 악어 당시 나일강에서의 그 가장 상위층에 있는 짐승이 있었다 한다면 그 악어입니다. 악어. 그러니까 지금도 악어를 이렇게 볼 때마다 보면은 막 그 누구도 악어를 이길 뭐 짐승이 없을 것 같은 그런 포악한 큰 입을 가지고 무서운 모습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애굽 왕을 그렇게 이야기를 지금 비유로 하는 것 같아요. 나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네 위에 치고 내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내가 너를 물에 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로 네 위에 앉게 할 것이요 온 땅의 짐승으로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라. 완전히 그냥 뭐 새의 밥으로 들짐승의 밥으로 이렇게 던져버리고 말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그런 고백을 했어요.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사무엘상 2장 6절로 8절에 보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며 높이시기도 하시는도다. 한나라는 여인이 하나님에 대한 자기의 믿음의 고백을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누가 여러분한테라도 저한테라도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짧게 잠깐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이렇게 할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라고 말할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나도 배를 타고 도망가다가 풍랑 때문에 이제 죽게 됐죠. 그때도 너 뭔데 기도 안 하고 네 신에게 기도 안 하고 배 밑에서 잠을 자고 있느냐 라고 했을 때 그도 역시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소개를 잠깐 하죠. 유일하신 온 상천하지에 유일하신 분이 내가 믿는 그 하나님, 그분밖에 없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과 자격을 갖춘 유일한 그 하나님 믿는 사람이다라는 걸 그 도망가는 와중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자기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더라도 기본적인 그 믿음을 갖고 있다면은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처럼요. 한나가 했던 고백이 바로 그거예요. 그는 다른 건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물론 다 더 알 수도 있겠지만 정확하게 내 나름대로 깨닫고 있는 그분에 대해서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시기도 하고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어떻게도 한다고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한나가 믿었던 하나님의 모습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기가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이 되고 높은 사람이 되고 낮은 사람이 되고 그 모든 권한이 여호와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나도 깨달은 이 진리를 애굽은 몰랐다 이거예요. 애굽은 자기의 힘으로 능으로 이 모든 부와 모든 것을 얻은 것처럼 그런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과는 굉장히 인연이 있는 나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한 국가를 이루어서 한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그 시작은요, 애굽에서였어요. 처음에는 70인이 내려와서 요셉 덕분에 그 가족들이 살기 시작했지만 70인 가지고 무슨 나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70인 가지고 나라라고 할 수 없었는데 400여 년 동안 그곳에서 종살이를 하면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한 나라를 이룰 만큼의 엄청난 숫자가 되고 말았어요. 400년 동안 있으면서 이상하게도 이집트 사람보다도 이 이스라엘 여인들이 아기를 더 잘 놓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들이 겁을 먹죠. 야, 이러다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부 나라와 서로 힘을 합쳐가 우리를 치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위협감도 많이 느꼈대요. 그래서 고역을 더 심하게 하고, 근데 그 전에 왕들은, 요셉을 아는 왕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근데 요셉을 모르는 왕들은 이제는 그때의 기억은 나지 않고요. 이제 그들의 그 부강함 때문에 계속해서 고역을 높이게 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을 탈출했다, 출애굽을 탈출했다 할 때에 첫 번째로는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는 노예 생활 같은 종살이에서 자유가 없는 그저 그런 종살이에서 탈출을 했다라고 보지만, 실제 어떤 역사가의 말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기는 했지만 그들이 광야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에이, 그냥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던 이유는 거기가 종살이만 했었고 자유도 없고 막 먹는 것도 부족했고 이러면 누가 글로 돌아가자라고 말을 했겠느냐. 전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죽지 못해 사는 이런 분위기의 애굽이 아니었다. 어떤 면에서는 고역이 심하긴 심했는데 그 역사가의 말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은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면 애굽에서 그 이집트 피라밋을 짓는 것은 하나의 공공사업이었다. 그래서 좀 가난한 사람들이 주로 그 공공사업에 매달려서 일을 했었대. 그래서 그렇게 일을 하면은 그나마 조금 먹을 거, 입을 것이 생기기 때문에 그들이 그곳에서 그나마 있었던 때를 추억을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집트라는 나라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고대 4대 문명의 발상지들이 거의 다 강을 끼고 있었던 것처럼 이집트도 나일강을 끼고 문명의 4대 문명의 발상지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곳에서의 부와 아주 모든 풍성함은 상당히 이루 말할 수 없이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누렸던 모든 문화적인 것, 어떤 생활적인 것, 또 그나마 먹고 사는 것, 이 모든 것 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기억을 하게끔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애굽을 자꾸 돌아가자 하지만은 하나님은 어떤 면에서는 종살이에서 출애굽시킨 것도 있지만은 그런 풍족한 모습에서 또한 출애굽을 시킨 것도 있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까지도 말을 하기도 해요. 일리는 있죠. 예. 저도 물론 항상 그 종살이 고역, 힘듦, 먹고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 라고 하는 거기에 포커스를 두기도 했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그 반대되는 모습도 있을 수 있죠. 그런 여러 가지 안이하고 풍성한 아주 이제는 막 딱 내 문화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삶의 모습, 뭐 이렇게 느끼고 살아가는 400년 동안 살아왔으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안전하다, 평화롭다, 이제 걱정이 없다, 막 먹고 살만은 하다 라고 하는 그것에서 그들을 불러냈다라는. 그래서 그들을 오히려 어디로 불러냈느냐 하면 광야로 불러냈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는 그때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그전에는 뼈 빠지게 일을 해서 먹고 살면 됐는데 광야에 나와서는 그때처럼 일을 하는 삶이 아니었대. 광야에서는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은 살아갈 수 없는 현실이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광야 같은 인생을 우리에게 허락했다라고 하는 그 근본적인 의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냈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광야 생활에서는 전적으로 항상 시선이 어디가 있어야 되느냐면 하나님께 가 있어야 돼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신발이 해지지 않고 상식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산다라는 삶은 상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라는 분을 믿는다라고 할 때 성경에는 그 믿음의 결과들이 상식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신비로운 일들이 많고 기적적인 일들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사실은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상식적인 삶이 아닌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간다 이 세상 할 때 상식적인 이야기만 한다면은 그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상식적으로 풀어나가고 상식적으로 산다. 어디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상식적으로 살았습니까? 그 광야에서는 애굽에서 하고는 완전히 다른 생활을 시작하는데 그곳은 상식적인 생활 환경이 아니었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고 바라볼 때 세상에 그 40년 동안 신발이 찢어지지도 아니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저녁에 너무 추울까봐 히터를 틀어서 불기둥으로 아주 따뜻하게 해주시고 여름 낮에는 너무 더워서 탈진할까봐 구름으로 에어컨같이 시원하게 이렇게 장막을 쳐주시고 이 모든 게 어떻게 상식이 됩니까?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가나안이 이 땅에서 있는 어떤 장소로 우리는 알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가나안은 이 땅에서의 그 어느 땅이 아니다. 이 땅에서의 그 어느 땅이 아니다. 왜냐하면은 그 땅에 하나님이 드리고 나서는 마음껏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런 시간을 하나님께서 너와 가지겠다. 내 백성들. 사실 이 땅에서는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온전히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또 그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의 그 기쁨, 이 땅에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 어떤 찬양이 가능하겠나요? 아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그때 돌려드리는 그 찬양, 이것이 바로 영적인 가나안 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 가나안 땅에 갔을 때도 그 거인족이 살고 있었고 거기서도 먹고 살 길하고 먹고 살 거라고 이렇게 바쁘게 또 살아가고 살았는데 뭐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 막 모든 걸 제껴놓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런 삶을 거기서는 살게 될 것이라 라는 것은 그들이 완전한 변화가 일어날 때 가능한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희망사항에 불과한 거죠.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온갖 해풍이 벌어지고 온갖 하나님 앞에서 또 범죄하게 되고 또 쓰러지고 넘어지는 일들, 우상 숭배하는 일들 태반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가 가나안 땅에 가서 그것을 영원토록 나를 찬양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그런 내 백성 삼을 거라고 했지만은 그게 현실적으로 그게 무슨 의미지라고 싶을 정도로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았죠. 오히려 더 우상 숭배를 하게 되고 결국은 오늘 이 에스겔 선지자가 예언하는 것처럼 이런 심판의 이야기들만 줄줄이 줄줄이 이야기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 갈 때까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과 같아요. 그러니 광야 삶의 팁은 믿음이다, 믿음. 광야 삶에서 자기 힘을 의지하고 자기 노하우를 의지하는 사람은 그거는 짱구 같은 사람이다. 어떻게 광야에서 그렇게 자기가 나 여기서 뭐 집을 건축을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지으면 잘 지을 수 있습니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텐트 생활인 거예요. 그저 나그네 길인 거예요. 그 언제다 또 내일 또 옮기면 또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 영원히 있을 듯이 뭐 집을 짓고 우리는 이 땅에서 이루고 있지만 말씀하고 있잖아요. 나그네 인생길이라고. 그래서 그저 나그네들이 살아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아갈 때에 천막을 치고 텐트를 치고 살았던 것처럼 그렇게 언제 또 떠날 줄 모르는 그런 자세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애굽이라는 데서의 탈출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인 영적인 의미가 있다면은 믿음 없는 삶에서 탈출을 시킨 거죠. 믿음 없는 삶에서. 그들이 옛날에 하나님을 알았지만은 언젠가부터 다 잊어먹고 살다가 이제 점점 힘들어지니까 그때서야 본능적으로 자기들의 조상의 하나님을 찾고 불렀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에스겔서 31장도 29장부터 30장, 31장도 그리고 32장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 백성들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 맨 마지막 뒷부분 쪽에 이렇게 보면 24절부터 보면 몇 지역이 나오죠. 몇 족속이 나옵니다. 엘람이 있고 거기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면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살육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다. 그러니까 이제는 아무리 한때 잘 나갔다 했더라도 아까 전에 여기 앗수르, 니느웨의 그 니느웨가 수도라 그랬죠. 그 앗수르도 있었지만은 이 엘람이라는 현재 이란인 것 같아요. 이란. 그들도 또한 한때 좀 힘을 썼던 모양이죠. 근데 이제 결국은 그들도 그저 사자가 되어 아무런 힘도 없고 두렵게 할지도 못하는 그냥 잊혀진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걸 지금 비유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침상을 살육당한 자 중에 베풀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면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를 못하고 칼에 살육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같이 수치를 당하고 살육당한 자 중에 뉘었도다. 거기 메섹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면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거기 또 에돔이 있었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는요, 이제 <coughs> 32장 그 이집트에 대한, 애굽에 대한 마지막 말을 남깁니다. 31절에 보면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인하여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에 살육당한 바로와 그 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로다. 그러니까 바로가 아우 나만 이렇게 된 게 아니었구나. 다른 족속들도 다른 민족들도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보고 오히려 위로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로 생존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로 더불어 할례받지 못한 자 곧 칼에 살육당한 자와 함께 뉘우리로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결국 그들과 함께 이미 한번 흥했다가 망하고 흥했다가 망했던 그 모든 열방들과 같이 애굽 역시도 그렇게 흥하다가 그들과 함께 망하고 눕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살면서 살면서요. 저도 이제 더 살아보니까 더 확실하게 확증되어가는 삶의 어떤 것이 있다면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없대. 내 힘으로. 내 자식든 뭐 내 아내든 남편이든 누구든 뭐 건강이든 물질이든 뭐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그래서 그렇다 한다면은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마땅한 태도다라는 생각을 살면 살수록 하게는 돼요. 그래서 그전에는 뭔가를 붙잡고 내 계획과 내 뜻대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점점점 그 모든 부분들을 이렇게 나아지는 것 같은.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자녀에 대한 것도 나아지는, 내가 붙잡고 있으면 아무런 어떤 힘이 되지가 못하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힐 수 있도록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은 놔드리자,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자, 이런 표현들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살아가는 날 동안에 그 모두 내가 지고 있다라고 할 때에 힘이 들고 무겁고 감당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부한 것도 가난한 것도 흥한 것도 망하는 것도 높은 것도 낮은 것도 모두가 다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걸 항시 잊지 마시고, 내가 붙잡고 있는 만큼 하나님은 도울 수가 없다라는 것을요 꼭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